네, 안녕하세요. 미국의 제니퍼 애슈턴이라는 의사가 지금 인생의 체력을 길러야 할 때라는 책을 썼는데요. 제가 그 책을 읽어보고 자발적으로 추천사를 썼습니다. 그 책 내용이 1년 동안 한 달에 하나의 미션을 정해놓고 그것만 클리어하는 거예요. 한 달에 하나는 할 수 있죠. 지금까지 매일 하는 게 있습니다. 플랭크예요. 플랭크하고 푸시업을 하고 있는데 하루에 딱 30초에서 40초만 하면 되고요. 푸시업은 무릎을 대고 10개에서 20개 정도를 하고 있습니다. 타이머를 40초를 맞춰놓고 시작을 할게요. 엉덩이가 위로 올라가면 안 되고요. 상체에서부터 하체까지 몸이 일자로 쫙 유지가 돼야죠. 배하고 허벅지 뒤쪽에 힘이 많이 들어가요. <laughs> 처음에는 15초 정도밖에 못했는데 30초, 40초 이게 쉽지가 않아요. 시선은 자연스럽게 바닥을 보고요. 배에 계속 힘을 줘야지. 와! <laughs> 이렇게 빨리 했다니. 한 거 맞나? 심장 박동수가 팍 올라가요. 자, 이제 푸시업을 할게요. 무릎을 대고 20번, 둘, 셋. 이 정도만 해도 운동을 했다는 안도감, 만족감. 했다! 오늘도 했다! 자, 이제 아침 먹을게요.
상큼해. 제가 언젠가 제주도에 가서 진짜 맛있는 횟집에서 회를 먹었어요. 접시가 딱 끝나면은 새 회를 계속 갖다 주시는 거예요. 계속 먹는데 너무 느끼한 거예요. 그때 알았잖아요. 왜 회에 꼭 튀김을 주는지. 연어랑 계란 후라이가 궁합이 정말 잘 맞는다는 거. 잘 먹었습니다. <laughs> 제 구독자 솔업 중에 한 분이에요. 이보람 씨가 축소주의자가 되기로 했다라는 책을 출판을 했거든요. 제가 이 책을 구입을 했습니다. 책에 보면은 우리가 먹을 만큼 음식을 먹는 것도 얼마나 중요한지, 결과적으로 지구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복잡할 수 있는 얘기를 정말 재밌고 쉽게 풀었어요. 그래서 여러분도 시간 되시면은 이 책을 꼭 읽으시기를 제가 추천합니다. 디저트로 사과 하나를 먹을게요.
이게 진짜예요?
어.
저는 계속 이메일 바꿔서 무슨 약간 무슨 사기 이런 건가 <laughs> 계속했어.
어. 그랬구나. 앞으로 2주일 동안 내가 이제 아름씨 먹는 거 체크해주고.
네. 네.
그럼 평소에 어떻게 먹어?
아침은 못 먹어요. 제가 요새 겨울이 돼가지고 지하철 앞에 꿀호떡 그걸 팔아서.
어. <laughs> 너무 맛있겠다.
여보세요?
여보세요?
<laughs> 안녕하세요.
<laughs> 아름 안녕.
그거 왜 설렁설렁 하라고 말씀하신지 알 것 같아요.
응. 회복?
아, 네.
10분짜리 보이지?
이거 오늘 해도 될 것 같은데.